지금 자영업을 운영 중이신데 운영자금이 부족하신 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정책자금 꼭 활용하세요. 창업을 처음 시작하시려고 하시던 아니면 지금 기업을 좀 크게 확장하려고 하는 분이던 어, 자금이 정말 많이 고민되시죠? 그래서 오늘은 그 자금에 대해서 정부에서 어떤 것들을 지원하고 있는지 한번 낱낱이 들어보고자 전문가를 모셨고요. 그러면 즉 임대차 계약서랑 인테리어 계약서만 있으면 어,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죠. 예. 예, 누구나 다 받으실 수 있고요.
대출이 좀 발생이 된 상태에서 받을 수 있는 자금, 아까 얘기했던 그 소상공인 대출 외에 어, 또 추가로 받을 수 있는 자금들도 있을까요?
여러 가지 자금이 좀 존재를 하는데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사업을 하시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 매출이 발생하게 되겠죠.
네.
어, 그리고 일반적으로 요즘에는 거의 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카드 매출이 발생을 하게 되죠.
네. 어, 그렇죠. 네네.
예, 그래서 요즘에는 이러한 영세한 소상공인을 위해서 어, 외담대라는 자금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카드 매출을 담보로 해서 어, 최대 맥스로 세 배까지 어, 일반 은행과 어, 기관이 협약을 맺은, 음, 이러한 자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어, 되실 것 같고요.
네. 음, 음,
그리고 카드 매출의 세 배라고 하는데 어, 그 세 배는 뭐 꼭 세 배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고요.
네. 네.
이거는 신용등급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시는 거고, 그리고 사업 기간에 따라서도 조금 달라질 수도 있고요.
달라질 수 있고. 음, 음.
그리고 자금을 차입받는 시기에 따라서도 조금씩은 차이는 날 수는 있습니다.
어, 그러면 쉽게 얘기를 하면 일단 매출 세 달의 평균 합산을 가지고 신청할 수 있는 자금이네요.
예.
카드 매출.
보통은 세 달을 평균으로 하는 영업을 시-, 오래 시작하지 않은 업체들은 세 달 평균을 내서 진행을 하는 기준들이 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일 년치 카드 매출 기준으로 어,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음, 네네. 음. 아, 그러면 이런 거는 금리나 상환 조건은 어떻게 되나요?
예. 금리는 아무래도 이제 카드 매출 담보로 하는 일반 기업 대출이시기 때문에 낮지는 않고요.
네네.
보통 삼 점 팔 퍼센트 정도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음, 어,
일반적으로. 근데, 어, 이러한 기업 대출, 일반적으로 받는 기업 대출의 금리가 높기 때문에 각 시나 도에서 이자를 지원해주는 그러한 정책을, 어, 펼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시기에 맞게, 어, 은행에서 기업 대출을 받으시면, 어, 이자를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들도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거죠.
네. 어, 그러면 기관에서 어떻게 정책자금이라고 얘기를 해볼게요. 그럼 정책자금에 대해서 돈을 어, 받으면 금리가 높은 것들은 아, 그 이자를 낮출 수 있는 방법 또한 있다.
예. 들은 이자를 낮출 수 있는 방법들이 존재하죠. 예, 이런 것들은 나오자마자 금방 소진이 되기 때문에, 어, 저희 회사에서, 어, 이러한 기본적인 정보들을 다 취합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어, 소진되기 전에, 어, 좀 효율적으로 이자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음, 음, 소진되기 전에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지금도 진행할 수 있는 건가요?
현재는 내일부터 이제 이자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자금이 존재를 합니다.
어, 시월 십일일부터?
예, 십일일부터 자금 소진 시까지 어, 진행이 가능하시고요.
네네. 음, 네네네.
이게 두 가지 자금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청년을 위한 자금들이 있고요.
네. 네.
어, 그 자금은, 어, 일 점 팔 퍼센트부터 어, 금리가 시작이 되고요.
음,
첫 번째로는 일자리 안정자금 관련된 자금들이 있고요.
네.
이 자금은 이 점 삼, 이 점 오 퍼센트 확정금리로, 예, 운영이 되는 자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억에서 최소, 최소 칠천만 원까지 어, 진행이 가능하신 자금이시죠.
음.
예.
음, 그러면 뭐 보증서로 해서 자금을 받던 어떤 정책자금을 받았을 때 그 금리를 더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뜻이네요.
예, 예.
어, 시설이나 이런 거에 관련된 자금들도 있을까요?
뭐 시설 자금 따로 존재는 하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일반 프랜차이즈를 운영하시는 대표님이나 가맹점, 예, 점주들이 운영하시게 되시면 일반 운영하시는 데 들어가시면 시설들이 존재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시설을 담보로 어, 국가에서 정책자금으로 진행이 되는 자금들이 어, 존재합니다.
음. 시- 어, 그러면은 되게 놀라운 얘기긴 한데, 그러면 시설이라고 하면은 뭐 여기는 인테리어도 시설로 포함이 되는 건가요? 그건 아니죠.
인테리어는 설비 자금으로 좀 따지고요.
아, 설비고.
예, 시설이라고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어, 고정해서 사용하는 기계들을 이야기를 하죠.
음.
예.
음, 아, 그걸 보고 또 정책 자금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네요.
예, 그런 기계들 담보를 제공을 해서 어, 저금리로, 어, 대출을 좀 해주게 되는, 어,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뭐 그런 자금들은 담보로 잡고 운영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훨씬 수월하게 좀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어, 네. 음, 음. 와, 오늘 정말 새로운 얘기들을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흔히 알고 있는 소상공인 대출 외에도 어, 자영업을 시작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받을 수 있는 자금, 또 운영하시면서 받을 수 있는 자금, 그리고 또 새롭게 또 시설 자금, 또 이자를 낮출 수 있는 그런 자금까지도 얘기를 들어봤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가 이제 프랜차이즈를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이 진행할 수 있는 자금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또 어, 강석 팀장님을 모시고 한번 얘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영마스터의 자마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기업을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이 대표적으로 받을 수 있는 자금들이 어떤 게 있죠? 다음으로는 또 어떤 자금들이 또 있을까요?
두 번째는 이제 직접 대출 기관이라는 자금이 있습니다.